오늘 우리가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팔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아멘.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는 우리가 느헤미야 팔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통하여 함께 살펴볼 주제는 삶의 터전에서 선포된 말씀입니다. 성벽이 완성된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곱째 달에 수문 앞 광장에 모여 율법책을 낭독하기 시작합니다. 말씀을 알아들을 수 있는 모든 이들이 나와서 에스라를 비롯한 열세 명의 제사장들이 읽어주는 말씀을 듣기 위하여 모였습니다. 그리고 레위 사람들이 백성들이 서 있는 곳을 다니면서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더 자세히 알려주는 일들을 반복했습니다. 백성들은 말씀이 선포될 때마다 경외함으로 모두 일어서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아멘, 아멘 하며 말씀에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에 땅을 대고 여호와를 경배했습니다. 성경은 말씀을 듣고 이해하는 자들이 깨닫고 나서 모두 울었다라고 증언합니다. 그러나 이 울음은 슬픔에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곧 하나님이 그들을 사랑하신다라는 의미를 깨닫고 하나님이 자신들과 함께 계심을 말씀으로 들으니 기쁨의 성회가 되었습니다. 백성들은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며 준비하지 못한 이웃들을 모두 챙겨가면서 기쁨의 자리를 가졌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성전에서가 아니라 그들이 살아가는 삶의 터전에서 이루어졌습니다. 말씀을 읽고 듣는 일들은 성전 뜰에서 진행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성회로 모인 사람들은 수문 앞 광장에 모였습니다. 예루살렘 성 안에서 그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고 가장 많이 다니며 가장 많은 사람들이 시간을 보내는 곳이었습니다. 그곳에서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고 성전뿐만 아니라 자신의 삶 가운데 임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만났습니다. 이스라엘 역사뿐만 아니라 자신의 삶 가운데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만났습니다. 성전에서 교회에 모여 예배를 드리는 일은 그 어느 일보다 중요합니다. 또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말씀이 선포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나의 삶의 터전 한가운데서도 말씀이 전해져야 합니다. 우리가 교회에서만 회개하는 자들로 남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에서 일상에서도 회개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교회에서만 하나님을 만나 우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에서도 일상에서도 하나님을 만나는 눈물이 존재해야 합니다. 우리가 교회에서만 하나님을 만나 기쁨으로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의 터전에서도 하나님을 만나 기쁨으로 찬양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지금 말씀을 듣고 묵상하며 기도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교회에서 훈련되어 나에게 주어진 터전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뻐하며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불꽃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들려지는 말씀은 이 교회에서만 머물면 안 됩니다. 우리가 듣고 기뻐하며 회개하는 말씀은 이 교회 안에서만 적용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곳을 벗어나 나의 삶의 터전, 일상, 삶의 모든 영역에서 동일하게 진행되어야 하고 동일하게 적용되어야 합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경험과 같이 나에게 임재하신 하나님을 만나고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교회의 담을 뛰어넘어 나의 삶 모든 터전 위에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불꽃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